안녕하십니까, 베프입니다. 세이코인입니다. 이 세이코인 현재 솔라나와 함께 이 alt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높은 상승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이코인 어디까지 올라가 줄 건지 또 언제쯤 다시 조정을 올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존의 세이 투자자분들이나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요. 매매 진행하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그리고 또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현재 우리 톡방에서요, 이 세이코인 공유 중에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정보 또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보고 가겠습니다. 이것은 현재요, 우리나라 코인 시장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한눈에 볼 수 있는 건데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비트코인 많이 움직여주고 있고요. 또 이더리움, 이더리움클래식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크면 클수록요, 이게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웨일 얼렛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먼저 보여드립니다. 리플도 들어옵니다. 웨일 얼렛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시면 고래들 움직임이 한눈에 보이시죠? 몇 시에 얼마큼의 금액이 지갑에서 지갑, 이 지갑 지갑밖에 안 보이네요. 이 지갑의 지갑은요, 우리는 이걸 고래들의 매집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간간히 보이는 이 거래소 지갑은 이것은 고래들의 매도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매집이 엄청 많고요. 이 고래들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다 확인이 됩니다. 이 고래들 움직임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 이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뀝니다. 많게 나느냐, 적게 나느냐, 손실을 보느냐. 우리는 많게 나야 합니다. 왜냐? 24년이죠. 24년은 뭐라 불립니까? 불장이다 불리고 강세장이다 불리는 24년이에요. 이때 우리 24년에 이벤트가 몇 가지 있습니까? 지금 곧 올 4월 달에 반감기 오죠. 반감기. 또 5월에는 뭐가 옵니까? 이더리움 ETF가 승인된다 안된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5월 달에. 또 12월에는 미국 대선이 옵니다. 이렇게 굵직굵직한 이벤트들이 달마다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24년 뭐라 부른다고요? 불장, 강세장이다 불리는 거예요. 우리는 꼭 24년에 꼭 대박 나야 합니다. 먼저 뉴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USDC 발행사 서클이 1년 만에 기업 공개, 이 IPO라고 하죠. 여기에 재도전을 합니다. 이 세이코인에 가장 크게 투자하는 곳이 어딥니까? 바로 얘네요. 발행사 서클. 얘네들이 우리 세이코인에 가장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서클이 이 SEC에 IPO를 제출했죠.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이게 지금 1년 만에 도전하는 거예요, 다시. 이 뉴스로 인해서요, 우리 세이코인한테는 변곡점이 될 수 있고요. 또 상장까지 이루어진다면 이 세이코인의 가치도 이 서클과 함께 동반 상승할 거라는 거는 시장의 관점이고요. 상당히 호재 뉴스입니다. 차트 먼저 볼게요. 장중에 얼마 찍어줬습니까? 고가 1165원, 저가는 1055원, 현재는요 1135원, 7.58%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눌러줬죠. 이게 조정이었죠. 조정. 이렇게 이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횡보 주고 조정 준 거는 당연한 거고요. 여기에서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흔들리면 안 되고요. 또한 이 12월부터 어떻게 달려왔습니까? 여기 12월부터 세이코인 바닥 단단하게 다지면서 이렇게 올라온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조금은 쉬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딱 하나만 아셔야 할게요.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죠. 이 세이코인은 제가 늘 하는 얘기 뭡니까? 24년 내내 가지고 가셔도 우리는 계속 우리에게 수익을 줄 거다, 이런 말씀 많이 드렸죠. 이런 얘기는 괜히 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지금 차트가 말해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고래들 유입량을 봐도요, 우리가 이 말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보세요. 이 세이코인 어떻게 올라왔습니까? 정말 바닥 단단하게 다지고 올라왔죠. 이렇게 정말 어떻게 계단식이에요. 완전히 계단식이죠. 이런 차트는요, 우상향 차트라고 말하고, 이거는 정말 상승하는 차트예요. 상승하는 차트. 또한 여기에 고래들 이탈하지 않았다는 거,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이고요. 여기 또 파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파란 부분은 다 개인들입니다. 개인들이 매도한 이게 나온 거예요. 파란데 고래들은 절대 나가지 않았어요. 고래들은 지금도 매집을 세이코인 하고 있다는 거, 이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잠깐 뉴스 하나 볼게요. 세이 V2 업그레이드에서 EVM 지원 추가. 이건요, 세이 V2 업그레이드에서 EVM 가상머신 이걸 지원을 추가 예정이라 밝혔죠. 이 세이코인이 이더리움을 지원한다면요, 이더리움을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DApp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DApp들도 같이 이 세이코인을 같이 사용한다, 이런 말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세이코인의 확장성은 더욱 더 커진다는 거, 이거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또한 이 V2 업그레이드가 1분기 내 공개된 예정이고요. 또 mainnet은 상반기 내 출시할 예정이다라고 했죠.
또 지난 2일에 X에서 발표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세이트 V2 코드가 완성됐으며 코드 감사를 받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대단한 뉴스죠. 처음 뉴스에서 세이 투자회사 이 서클이요, IPO 준비하고 있죠. 신청서 냈죠. SEC에. 이게 상장이 돼요. 또 이 뉴스처럼 V2 업그레이드 하고 이 모든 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세이코인의 추가적인 상승력은요, 지금 가격의 2배 또는 3배 이상 봅니다. 감히 말씀드리지만요, 24년은 세이코인이 알트장을 주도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시 차트 볼게요. 지난 영상에도 말했지만 세이 목표가 정하고 갑니다. 1, 2, 3, 4 1234원입니다. 이거 정해놓고 가고요. 이 1, 2, 3, 4를 찍고 잠깐 내려와서 잠깐 조정받을 부분으로 보이니까 여기 꼭 잡고요. 이 기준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실 때요, 꼭 비중 잡고 비중 관리하면서 저점 매수 꼭 하셔야 된다는 것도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참 언제나 힘들죠. 이 저점 잡고 비중 매수 들어가라는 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러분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야 초반에 얘기했던 우리 24년 강세장에 대박을 칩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이 자료 찾아가면서 공부하시면서 하실 수 있지만 우리는요, 이 코인 공부도 뭐 얘네 또 얘네랑 싸워야 되죠. 이 고래들 얘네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요, 중심 잡을 사람이 절대 필요합니다. 이 부분도 제가 해드린다는 거예요. 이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여러분 위에 번호 있습니다. 010-6531-7908, 010-6531-7908번, 여기에 숫자 8번, 문자번호 8번입니다. 이거 하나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8번 딱 보내주시면서 옆에 세이 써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거 종목도 있지 않습니까? 이거 코인들 다 하나 보내주세요. 물린 거든 수익 나고 계신 거든 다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거 부분 제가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 대응 전략을 꼭 짜드립니다. 이 대응 전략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이 바뀝니다. 많게 나느냐, 적게 나느냐, 손실을 보느냐. 우리는 많게 나야 합니다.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24년 강세장 불장이에요. 이때 우리 꼭 대박 터트려야 합니다. 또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요, 여기 아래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서 들어오시면요, 제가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여기 실시간 대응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 드리고요. 이 문자도 괜찮아요. 문자는 순차적으로 가기 때문에 바로 실시간 대응은 안 됩니다. 실시간 대응은 안 되고, 하지만 대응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급하신 분들은 이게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실시간 대응, 카톡이 더 빠르다는 거 이거 강조 드리고요.
이 모든 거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전혀 여러분들 금전적인 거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은 버튼 딱 두 개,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하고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요, 가만히 얘기만 들어보셔도 여러분들은 지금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금 급등 종목도 추천이 되거든요. 급등 종목이 어떤 건지도 파악할 수가 있고요. 또 공부도 됩니다. 무료에다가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손해도 하나도 없다는 거 한번 강조드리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톡방에서 이 세이코인 정보 공유 중이고 매매 타점도 공유 중입니다. 들어오셔서 들어보시고 결정하셔도 그때가 또 늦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드려요. 자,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 톡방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8번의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